자, 이번에 플레이 해볼 게임은 Far Away입니다. 자, 먼저 요거는 5장의 타일 중에서 2장을 버리고 하는 게임인데요. 자, 어떤 걸 버려야 될지를 잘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자, 잘하는 플레이어들은 여기서부터 이제 계획을 쭉 세우는데, 저는 아직 그 정도 단계는 아니어서, 자, 이렇게 다 좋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2장을 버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타일. 자, 저는 단서라고 합니다. 보물 지도같이 생긴 단서인데, 단서당 3점을 주는 요 타일을 좀 모아 보겠습니다. 단서들이 좀 많은 것들이 좋겠죠, 저는. 자, 그 다음에 저는, 자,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할까요? 자, 오름차순으로 타일을 놓으면 성소라고 해서 위에 있는 타일을 선택해서 뽑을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자, 요게 필요하기 때문에 자, 단서가 나와 있는 것을 챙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소가 있으면 이거는 자원을 모은 것이 되기 때문에 유리합니다. 자, 일단 저는 키메라 셋, 그 다음에 돌 하나 모아야 됩니다. 요 위쪽에 있는 조건을 달성해야 아래에 있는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름차순으로 일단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키메라 셋, 풀 셋. 자, 저는 자, 이 단서가 중요하니까 자, 저는 단서하고 키메라, 자, 성소로 얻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7번 키메라 풀, 키메라 풀 얻어야 됩니다. 64 키메라 풀. 자, 돌도 필요하지요. 돌도 필요한데, 돌.
3점이 중요하긴 한데 지금은 요 돌 필요합니다. 그러면 다시 67번까지 갔는데, 자, 이번에는 다시 8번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네요. 8번부터. 자, 오름차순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성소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55번 해야 될까요? 자, 키메라도 얻어야 되고, 키메라. 이번에는 이렇게 키메라를 좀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자, 58번 키메라 3마리. 일단 키메라를 하나 더 얻겠습니다. 자, 성소에 보면 키메라가 둘이지요. 키메라 둘, 풀도 셋이 있어야 되는데 풀도 셋. 자, 키메라 셋, 풀 셋. 자, 돌은 되는데, 이제 앞으로 타일 2개 남았습니다. 돌 셋도 많이 필요는 없는데, 자, 일단 키메라가 필요하죠. 키메라가 필요하니까 키메라하고 풀이 3개가 필요한데 풀이 없네요. 풀이 3개는 있어야 되는데, 자, 풀이 없어서 좀 낭패네요. 자, 일단 키메라. 자, 55 다음에, 자, 돌, 돌돌 풀풀인데 돌돌은 안 되고요. 풀도 안 되고요. 키메라가 셋. 자, 이거밖에 없겠네요. 58번. 자, 풀, 키메라, 풀 2개. 19점이라도 얻게 됐네요. 자, 자, 이 Far Away 같은 경우 점수 계산이 좀 특이하죠. 타일 맨 마지막 것부터 놓은 순서와 정반대로 점수 계산을 합니다. 조건에 맞는지 확인을 합니다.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오른쪽 중간에 있는 작은 표시를 말합니다. 성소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걸 따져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일단 풀은 안 되고요. 키메라는 일단 되어 있고요. 풀 위쪽에 풀은 있지만, 자, 풀 두 개는 해놔야겠죠. 자, 풀은 두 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점수 계산. 자, 아래쪽부터. 자, 성소와 자, 타일 오른쪽에 있는 것을 합니다. 자, 9점, 자, 4점, 16점, 14점, 자, 10점, 그 다음에 자, 16점. 꽤 많이 얻었네요. 73점에다가 자, 78점, 한 82점. 자, 됐네요. 82점. 자, 꽤 잘했네요. 자, 저는 6점. 자, 6점. 자, 6점. 0점이고요. 자, 19점. 그 다음에 0점. 풀 3개가 안 됐기 때문에 0점이 됐습니다. 9점, 24점. 어우, 나쁘지 않네요. 근데 위쪽에 성소가 점수가 되는 게 없네요. 자, 이렇게 돼서 자, 82, 70대 82로 좀 졌네요. 자, 저는 이번에 키메라를 조금 모아 봤는데요. 이 풀을 모으지 못해서 점수가 없었네요. 그 다음에 이 단서 요걸 많이 모아 봤는데 요거 위주로 24점이나 얻었는데 조금 아쉽게 됐네요. 이 성소에서, 성소라고 요 위쪽에 있는 성소에서 풀이 하나 좀 부족했고요. 그 다음에 성소는 이 전체 타일에 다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래서 성소를 다양하게 모으는 것도 필요하고요. 조건에 맞는 것을 모으면 좋은데, 자, 이 플레이어도 지금 오름차순으로 다 배치했죠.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4개, 4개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저랑 비슷한 전략을 썼네요. 4개, 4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플레이어는 돌을 좀 많이 모은 것 같아요. 돌로 점수를 많이 얻었네요. 돌, 키메라, 돌, 키메라 중심으로 모았습니다. 돌, 돌, 키메라, 키메라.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점수를 얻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타일, 파란색 타일, 노랑 파랑 타일로, 노랑 파랑 타일로 16점이나 얻었네요. 8개를 모아서 여기 성소에 있는 것까지 포함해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보다 약간 잘하는 플레이어였는데 70대 82로 이쪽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뒀네요. 자, Far Away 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